안녕하세요. Lookupstyle입니다. 여러분, 화이트 셔츠나 스웨터 입다 보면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나 보풀이 생길 때 여러분들은 버리시나요? 이제 버리지 마시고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리폼하셔서 여러가지 아이템에 연출해 보세요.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 만들기 이제 시작할게요. 우선 줄자를 이용해서 어깨 너비 15cm로 체크하시고요. 길이는 앞단추 기준 6번째가 좋고요. 테이프를 이용해서 몸판 커팅할 사이즈를 위치를 표시해 주세요. 그리고 테이프 선을 따라서 잘라주시면 됩니다. 팔 부분도 팔꿈치 길이로 커팅해 주시고요. 이런 모양이 되겠죠? 보플라 모플라도 커팅한 셔츠 크기에 맞춰서 테이프로 커팅할 위치를 표시한 후 잘라주시고요. 저는 여러분께 수선 비용을 대략 알려드려야 해서 동네 수선실에 맡겨봤는데요. 비용은 셔츠는 말아박기로 15,000원, 니트는 오버로크로 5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소매도 밴딩 처리하셔야 흘러내리지 않습니다. 몸판은 말려 올라갈 수 있으니 앞판, 뒷판 양옆으로 밴딩 연결해 달라고 하시면 되세요. 사진과 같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? 혹시 리폼할 제품이 없으시면 이 아이템 필요한 분 구매하시라고 댓글창에 판매창 링크 고정 댓글로 남겨놨으니 클릭하시면 사이즈 및 착용사진 등 자세한 설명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. 이 룩은 원피스에 커팅한 셔츠깃과 cuffs를 넣어서 연출했는데요. 원피스 안에 셔츠를 입으면 서로 옷감의 마찰에 의해서 불편하기도 하고 안에 입은 셔츠의 부피감에 부해 보이는 것을 완전 커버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왼쪽에 cuffs와 셔츠깃을 안 입은 사진 보고 계신데 좀 심심한 느낌이 있죠? 여러분들도 원피스 입으실 때 이 아이템 활용해 보세요. 훨씬 엣지 있는 룩이 연출이 됩니다. 이번 룩은 커팅한 목폴라에 화이트 셔츠를 단추를 많이 오픈해서 라이트한 베이지 바지를 입었는데요.
셔츠의 골드 장식과 연결해서 얼마 전 아울렛에서 구매한 발렌티노 골드 벨트를 착용해 봤어요. 셔츠에 골드 포인트가 있어서 액세서리를 안 했는데 무지 셔츠 입으시면 롱목걸이나 코사지로 포인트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봄 코디여서 밝은 컬러 바지를 입었는데 가을 겨울은 블랙이나 브라운 등 어두운 톤 입으셔도 좋고요. 목폴라 커팅할 때 길이감 길게 커팅하시는 게 깊게 오픈할 때는 더 유용합니다. 소재가 다른 가방을 들어보았는데요. 가방 소재에 따라 느낌이 좀 달라 보이죠? 이번 룩은 커팅한 화이트 셔츠를 이너로 입고 블랙 가디건을 많이 오픈해 주었는데요. 벨트는 상의와 같은 컬러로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가디건 끝단추는 오픈해 주시는 게 하체가 좀 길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. 블랙 작은 토트백 들어볼게요. 블랙 로고와 골드 버클에 통일감 주는 블랙 가방 포인트 주었고요. 이 룩은 소매를 안 끼웠는데 화이트 소매를 끼우면 끝자락이 살짝만 나오게 해도 포인트 되고 깔끔한 느낌이거든요. 소매를 접어서 살짝 걷어 올리셔도 또 다른 연출룩이 되고 벨트를 굳이 안 하셔도 화이트와 블랙의 시크하면서도 세련된 룩이 완성되어집니다. Cuffs 활용에 따라 세 가지의 연출룩 비교해보세요. 이 룩은 커팅한 블랙 목폴라에 블랙 바지와 밝은 톤의 면소재 셔츠를 입어주었어요. 포인트로 데님 셔츠를 걸쳐주었고요. 저번 방송에서 말씀드린 이 룩의 컬러 분포는 블랙 60, light gray 30, 데님 컬러가 10이 되겠죠. 데님 셔츠는 컬러 포인트도 되긴 하지만 보온의 효과도 있어서 걸쳐봤고요. 롱목걸이와 코사지를 착용한 연출룩도 보고 계신데요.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액세서리를 활용하시면 연출하실 수 있는 룩이 훨씬 많아집니다. 제가 착용한 목걸이와 코사지도 구매한 지 10년이 넘는 제품들이지만 유행 없이 코디하기에는 정말 유용하게 쓰여지니 여러분들도 액세서리 활용해보세요. 이번 룩은 커팅한 화이트 셔츠에 블랙 셔츠와 블랙 자수 스커트를 입고 all black의 단조로움을 롱 진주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여러분들도 all black 룩이시면 가지고 계시는 롱 목걸이나 브로치, 코사지로 포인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셔츠를 두 개 레이어드한 느낌인데요. 전 여기서 셔츠를 살짝 뒤로 젖혀서 입는 게 덜 답답해 보이고 더 스타일리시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입어보세요. 요 룩에는 스커트에 여성스러움이 있어서 작은 사이즈의 가방으로 코디해봤어요.
여러분, 이번 방송 도움이 되셨나요? 이제부터는 이염이 묻거나 보풀난 니트, 작아진 옷 등 버리지 마시고 일부분만 커팅하셔서 방송에서 보여드린 룩처럼 여러 아이템의 이너로 활용하시면 가벼우면서도 스타일 있게 다양한 연출로 잘 사용하실 거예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.